아, 요즘에도 계속 집회를 다닙니다만 집회를 가서 이제 사람들을 뵐 때마다 어른들이 항상 하는 말씀들이 있습니다. 아, 목사님은 정말로 삼십 대로 보인다는 말을 너무 자주 듣곤 합니다. 아, 그런데 그 환상이 깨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바로 제가 핸드폰을 볼 때 <laughs> 어, 이게 먼 거리에서 이제 노안으로 인해서 이제 보다 보니까 그분들이 갑자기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분명히 얼굴은 삼십 대인데 상당히 늙어 보이신다라고. 어, 그 말을 들으면 참 마음이 짠하기도 합니다. 저도 요즘에 그걸 되게 많이 실감하고 있는 것이 뭐냐면, 눈이 점점 침침해지고, 어, 특별히 제일 힘든 것은 이제 문자를 받고 보낼 때 참 힘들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특별히 문자를 보낼 때 자꾸 제가 오타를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제일 심한 오타가 뭐냐면 늘 감사해요라는 문자를 보낼 때인데요. 나중에 안경을 쓰고 확인하면 늘 감시해요라고 <laughs> 이게 한두 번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우리 성도님들 중에서도 혹시 감사해요라는 말을 듣게 되시면 제가 정말 감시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감사해서 보낸 문자라는 사실을 꼭 아시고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떤 한 주부도 그런 말을 하시더라고요. 자기도 이제 남편에게 여보 사랑해요라는 문자를 보냈다고 해요. 어, 그랬더니 바로 남편이 전화해서 화를 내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고 확인해 봤더니 여보 사망해요라고 보냈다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그런 찬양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서유석, 서유석 씨가 불렀던 찬양. 가는 세월 그 누구가 잡을 수가 있나요? 같이 흘러가는, 다 알잖아요. 같이 부르세요. 시냇물을 잡을 수가 있나요? 아가들이 자라나서 어른이 되듯이 슬픔과 행복 속에 우리도 변했구려. 아멘. <laughs> 사실 여러분들 참 이게 세월이라는 것은 어쩔 수 없다라는 생각을 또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시편 백삼 편 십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인생은 그날이 풀과 같으며 그 영화가 들의 꽃과 같도다.
인생의 여러분들 아름다운 영광은 그렇게 오래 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을 바꾸어서 설명한다면 인생의 고통과 슬픔 역시 지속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에도 보게 되면 한평생 영광 속에서 살았던 부자와 그 반대로 고통 속에서 살았던 거지의 모습이 대조되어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부자의 영광이 영원한 것이었습니까? 반대로 거지의 고통이 영원히 지속되는 것이었습니까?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부자의 영광도 거지의 고통도 영원한 것이 아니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생에서는 두 사람의 모습이 극과 극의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내세에서는 두 사람의 운명이 완전히 뒤바뀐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이 생에서는 거지가 부자에게 구걸했지만 내세에서는 부자가 거지에게 구걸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평생을 호화롭고 가장 멋지고 영광스럽게 살던 부자는 내세에서는 가장 비참한 물 한 방울도 먹을 수 없는 처지로 전락했지만 반대로 거지 나사로는 가장 비참하게 살던 인생에서 아브라함 품에서 가장 행복한 안식을 누리는 삶을 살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이 두 사람의 운명이 이렇게 달라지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요? 어떻게 이렇게 하루아침에 운명이 뒤바뀌게 된 것이겠습니까? 사실 제가 지난주에는 부자의 삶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가 왜 지옥에 갈 수밖에 없었는지, 그도 하나님을 알았고 하나님을 섬겼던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왜 지옥에 갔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바로 거지 나사로의 삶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가 왜 죽어서 이런 영광을 누리게 되었는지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먼저 거지 나사로가 이 땅에서 겪어야 했던 일들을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 이십 절에 보게 되면 그의 삶을 대변해주는 세 가지 단어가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거지라는 단어, 헌데투성이라는 단어, 그리고 버려졌다라는 말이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거지는 어떤 느낌이 있습니까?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는 정말 가난한 사람들을 지칭할 때 거지라고 합니다. 근데 이 거지라는 말은 단순히 아무것도 없는 의미를 가지기도 하지만 또한 어떤 사건을 계기로 가졌던 모든 재산을 잃어버리고 하루아침에 모든 재산이 없어져 버린 정말 불쌍한 신세를 표현할 때도 이 단어를 쓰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헌데투성이라는 말은 몸의 종기와 고름이 온몸에 퍼져서 심한 피부병으로 인해서 고통당하는 상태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버려졌다라는 말은 더 의미가 더 심각한 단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원어적인 의미를 보더라도 아무것도 할 수 없을 정도까지 사람에게 도움을 구하지 않고는 전혀 움직일 수 없는, 계속해서 누워서 앓고 있는 그 상태를 표현할 때 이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나사로는 어떤 사건을 계기로 하루아침에 쫄딱 망한 거지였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에게 버려진 채 이렇게 살 수밖에 없는, 혼자서는 움직이지 못할 정도로 매우 심각한 질병까지 가지고 있는 상태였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그가 먹던 음식은 어떤 음식이었습니까? 개들이 와서 함께 그 음식을 먹었다라는 사실에서 이 음식은 버려진 음식 쓰레기였다라는 사실을 주목할 수가 있는데요. 사실 여러분들 전에 제가 한번 여러분들에게 한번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만, 헬라어에서는 원어 성경에 보게 되면 개라는 단어를 표현할 때 우리 성경에는 그냥 개라고 나와 있지만 헬라어 원어 성경에는 개라는 단어가 다르게 표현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집 안에서 키우는 애완견에 대해서는 키나리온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집에서 키우지 않는 밖에서 돌아다니는 더러운 들개들을 표현할 때 쓰는 단어가 키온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단어는 바로 들개를 지칭하는 키온이라는 단어입니다. 결국 이 말은 뭐냐? 바로 나사로와 함께 지금 음식을 먹었던 개들은 애완견들이 아니라 바로 이 들개였다라는 사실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 음식이 바로 상에서 떨어지는 음식이 아니라 바로 상에서 던져주는 그 음식이 아닌 버려진 음식 쓰레기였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당시 나사로가 부자의 집 앞에서 살면서 더러운 개처럼 취급을 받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로부터 전혀 관심을 받지 못하고 어떤 동정도 받지 못했던, 그리고 정말로 철저하게 냉대와 무시를 당했던 모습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원래 나사로 이름의 뜻이 뭔지 아십니까? 나사로라는 뜻은 하나님이 돕는 자라는 뜻을 가진 이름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이 사람의 형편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 전혀 도우시지 않는 사람처럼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 주위에도 보게 되면 좀 그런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정말 신앙생활을 나름대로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삶의 고통이 끊이지 않는, 오히려 더 아픔과 고통이 수반되는 경우를 볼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은 잘 되는 것 같은데 오히려 열심히 믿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자꾸 일이 꼬이고 상황이 악화되는 것을 볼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전에 한번 서울에 있는 한 작은 개척교회를 섬긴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도 잊지 않는 한 분이 계시는데요. 바로 담임 목사님 사모님의 여동생이었던 한 자매입니다. 제가 사실 이 세향교회를 개척하기 이전에 지금까지 이렇게 청년 중에 믿음이 좋고 기도를 열심히 하는 사람을 본 적이 없습니다. 매일매일 교회를 찾아와서 적어도 한 시간 이상 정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청년이었고요. 모든 교회 예배를 빠진 적이 단 한 번도 없고 심지어 새벽 예배까지 나오고, 그리고 정말로 모든 교회 행사에도 항상 바쁠지라도 시간을 먼저 드리는 자매였었습니다. 항상 그 자매를 볼 때마다 아, 저런 자매와 함께 신앙생활 한다면 얼마나 행복할까 할 정도까지 정말 신앙이 아름다운 자매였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결혼을 하고 나서 이 자매의 모습이 역시 변함이 없었습니다. 보통 청년들의 신앙은 결혼해 보면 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혼하고 나면 남편을 따라서 또는 여자를 따라서 신앙이 많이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이 자매는 오히려 믿음이 약한 남편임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남편을 믿음으로 더 세워나가기 위해서 애를 쓰고 모든 예배도 동일하게 참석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새벽에 운전을 하다가 교통사고를 당해서 그만 죽고 말았습니다. 그때가 결혼한 지 일 년밖에 되지 않았을 때였고요. 더구나 이 자매가 임신 중에 있었습니다. 정말 그 사건을 가까이서 보면서 정말 마음이 너무 아팠고 어떻게 저럴 수가 있을까라는 마음이 들 정도로 저렇게 신앙생활을 예쁘게 하고 아름답게 하는데 어떻게 결혼한 지 일 년 만에 그것도 임신 중에 있는 그 자매를 홀로 두고 남편을 데려가실 수 있을까 너무나 마음이 아팠습니다. 근데도 참 고맙고 감사했던 것은 그 자매가 그 위기 속에서도 역시 변함없이 교회를 지켜내고 계속해서 기도하는 모습 보면서 하나님 앞에 자기 너무 마음은 아프지만 이것도 이겨낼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라고 고백하는 모습을 보게 됐습니다. 사실 우리는 고난이 올 때마다 가장 많이 던지는 질문이 어떤 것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왜 나에게 이런 고통을 주십니까? 왜? 바로 이 왜라는 질문을 우리가 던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지만 이 왜라는 질문을 던지기 전에 우리가 꼭 해야 될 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얼마나라는 말입니다. 바로 얼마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려고 이런 고통을 주셨습니까? 얼마나 우리 인생의 역전 드라마를 펼쳐주시기 위해서 이런 아픔을 주셨습니까? 바로 이 얼마나라는 신앙을 고백할 수 있는 것이 진정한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참 신앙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가 뭔지 아십니까? 고난이 올 때 그것을 대처하는 모습을 보게 되면 그 사람이 정말 믿음의 사람인지 아닌지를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도 바로 그것을 아시기 때문에 그 믿음을 더 세우기 위해서 때로는 우리에게 고난을 가져다 줄 때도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의 나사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가 천국에 들어갔다라는 말은 무엇을 얘기합니까? 그도 역시 이, 사, 이 세상을 살면서 믿음으로 살았다라는 것을 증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그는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물질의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사업이 망해버렸습니다. 가진 재산이 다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심지어 병까지 걸려서 전혀 움직일 수 없을 정도까지 큰 병이 걸려서 고통 중에 있는 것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 사람들이 이 나사로를 개 취급까지 하면서 짐승 취급까지 하면서 수모를 겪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고통 속에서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원망하고 있습니까? 불평하고 있습니까? 성경 어디를 찾아봐도 그런 그의 모습을 발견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나사로가 가난도 고난도 심지어 병까지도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였다라는 것을 받아들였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요즘에 자주 부르는 찬양 중에 그 찬양이 있습니다. 요즘에 집회를 갈 때마다도 가끔 부르는 찬양인데요. 바로 주 나의 모습 보내라는 찬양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다 아실 것 같아서 우리 함께 함께 불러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같이 불러볼까요? 주 나의 모습 보내. 가사를 잘 보시면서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아시네. 사실 우리도 우리 자신들을 바라볼 때마다 여러분들 사실 우리가 상한 마음이 얼마나 많습니까? 또 우리가 홀로 울던 눈물도 얼마나 많습니까? 남들에게 말 못할 나만의 고통을 가지고 끙끙 앓으면서 정말 말할 수 없는 고통 속에 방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아내도 에게도 말하지 못하는, 남편에게도 말하지 못하는, 자식에게까지 말 못하는 그런 아픔, 고통이 솔직히 우리에게 왜 없겠습니까? 그 고백을 지금 이 찬양 가사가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후렴 같이 찬양할까요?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의 힘을 나는 믿네. 사실 제가 이 후렴을 부르면서 종종 울기도 합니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 끝이 없을 믿습니다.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의 은혜임을 나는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나사로의 고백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고백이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실 성경에서 나사로처럼 이렇게 하루아침에 모든 재산을 다 잊어버리고 잃어버리고 그리고 심지어 병까지 들었던 너무나 고통의 삶을 살았던 사람이 또 누가 있었습니까? 바로 욥이 있었습니다.
가진 모든 재산이 하루아침에 사라집니다. 그리고 심지어 병까지 들었습니다. 아내도 이 병든 남편을 두고 도망가 버립니다. 심지어 자식들까지 다 잃어버렸습니다. 얼마나 비참한 삶이었습니까? 자, 그런데 욥과 나사로의 차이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그래도 욥은 말년에 하나님께로부터 모든 것을 다 받아 누렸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회복되어져서 건강도 회복되어졌고 새롭게 자녀를 얻게 되었고 더 많은 재산을 갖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나사로는 전혀 회복이 되지 않습니다. 아무것도 달라진 것이 없고 그 비참한 상태로 죽어버리고 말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그의 입술에는 어떤 불평이나 원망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사실 욥은 그 고난 속에서 자기네 태어난 생일을 저주합니다. 그리고 친구들의 정죄에 대해서 항변까지 하고 심지어 하나님께 대해서도까지 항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절망도 했던 모습을 찾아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나사로는 그런 모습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어떤 원망의 말, 불평의 말, 자기를 개취급하고 있는 사람들을 향한 불만의 말도 던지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나사로의 삶이 바로 욥의 인내와 욥의 신앙을 뛰어넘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내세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실 내세에서 부자가 나사로에게 보인 태도를 보십시오. 이것은 나사로 입장에서는 매우 불쾌하고 무례한 행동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나사로는 부자의 종으로 살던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세까지 와서 나사로에게 심부름을 시키는 그 부자의 괘씸한 행동을 보시라는 것입니다. 사실 세상에 있는 동안에 단 한 번도 인정을 베풀지 않았던 인간이었습니다. 근데 그것에 대한 어떤 사과도 없이 오히려 내세에서 나사로로 하여금 봉사를 요구하는 그의 모습이 얼마나 무례하게 생각되어졌겠습니까? 사실 여러분 알다시피 사람은 원래 받은 대로 돌려주고 싶은 것이 일반적인 심리 아니겠습니까? 한 기사에 보니까 미국 텍사스에서 햄버거 가게를 이제 이렇게 운영하고 있었던 하이메 페리스라는 사람의 이야기를 제가 본 적이 있었는데요. 이제 여자 손님하고 좀 말다툼이 있었는데 경찰이 와서 일단 보호자 그 이제 보호 차원에서 여자 보호 차원에서 이 사람을 경찰이 연행해 가버린 겁니다. 어, 그래서 이 사람이 좀 경찰에서 안 좋은 감정을 갖고 있었는데 마침 경찰 서장이 햄버거를 사 먹으러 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 복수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서 어떻게 했냐면 햄버거를 싸줄 때 먼저 햄버거 그 빵을 엉덩이를 먼저 쓰다듬었고요. 그리고 햄버거 속에 집어넣는 야채를 입에 집어넣고 뱉었고요. 그리고 고기에다가 침을 뱉어서 준 거예요. 이게 발각이 됐습니다. 그래서 십 년형을 언도받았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공무집행 방해죄, 위협죄로 해가지고.
인터넷 한 블로그에도 보니까 어떤 한 남자가 자기가 당한 일을 좀 글을 올려놨더라고요. 새벽 네 시에 전화벨 소리에 잠을 깼다 그래요. 근데 막 화난 어떤 남자의 목소리가 들렸다는 것입니다. 당신의 개 짖는 소리 때문에, 당신의 집에 있는 개 짖는 소리 때문에 잠 한숨도 못 잤다고 화를 내더라는 것입니다. 좀 열을 받았다는 거예요. 잠을 깼으니. 그리고 보니까 자기 집에 개가 없는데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전화를 끊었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다음 날 새벽 네 시에 이 사람이 그 사람한테 전화를 했대요. 우리 집에 개 없다고. 여러분들, 사람은 보복심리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럼 나사로는 어땠겠습니까? 나사로 입장에서 부자가 얼마나 얄밉겠습니까? 오히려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님, 저 인간은 좀 고생을 더 봐야 된다고, 더 해봐야 된다고, 지옥불 좀 온도를 높여주시라고, 아예 싸그리 몸을 담궈버리시라고, 그런 마음이 안 생기겠습니까? 하지만 나사로는 부자의 그 말을 듣고서도, 정말 황당한 말을 듣고서도 침묵합니다. 어떤 보복이나 원망의 말을 내뱉지 않습니다. 세상에서 부자의 문 앞에서 침묵했던 것처럼 천국에서도 침묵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가 감당하기 힘든 고난 속에서도, 정말 참기 어려운 고통 속에서도 끝까지 입술로 범죄하지 않았음을, 끝까지 자신의 믿음을 지켰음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그가 사람들을 향해 자기를 냉대하고 개취급하고 있는 그 사람들을 향해서도 불평하지 않았다라는 사실은 개가 그를 대하는 태도를 통해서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원래 여러분들 길에 돌아다니는 들개들은 사납기 때문에 사람들이 가급적이면 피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 저랑 함께 인도에 갔던 분들도 경험했습니다만, 인도에 가면 얼마나 개들이 많습니까? 그리고 밤만 되면 개들이 얼마나 많이 짖는지 잠을 잘 수 없을 정도입니다. 저도 이제 이 층에서 이제 신학교가 이제 삼 층으로 돼 있다면 이 층에서 잠을 잘 때 바로 옆집에 개들이 있는데 얼마나 짖어대든지 밤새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제가 오죽하면 하나님께 그런 기도까지 드렸습니다. 하나님, 저 주둥이 좀 막아달라고. <laughs> 너무나 잠을 잘 수가 없으니까 그런 기도가 절로 나오더라고요. 실제로 선교사님도 말씀하셨지만 그 들개들은 버려진 음식 쓰레기를 먹기 위해서 서로 싸우기도 하고 죽이는 일까지 있다라는 얘기를 종종 하셨습니다. 사실 여러분 알다시피 우리나라도 요즘에 유기견 때문에 얼마나 많은 이제 사건이 일어납니까? 근데 집에서 잘 길렸던 유기견들이 버려진 다음부터는 들개로 바뀌면서 사람을 공격하는 일들을 종종 볼 때가 있습니다.
그만큼 여러분, 들개들은 사람들에게 위협을 가할 수 있는 존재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개들이 바로 그런 종류의 들개들이었다는 사실. 그렇다면 이 개들 역시 음식을 더 먹어야 하는 입장에서 나사로를 그냥 둘 수 있었겠습니까? 경쟁자인데, 더구나 나사로는 몸도 제대로 가눌 수 없고 움직일 수 없는 그런 처지에 있었던 병자였습니다. 그럼 당연히 공격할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본문 이십일 절에 보십시오. 개들이 나사로를 어떻게 합니까? 공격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헌데를 핥았다라고 말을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개들과 나사로가 상당히 친근하게 지냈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왜? 개들은 헌데를 핥아주는 것이 바로 애정을 표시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비록 나사로는 병들었지만, 가난하고 정말 힘든 삶을 살고 있었지만 사나운 개까지도 평화롭게 지낼 정도까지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부자로부터 외면과 냉대를 받을 때에도, 무시를 당할 때에도 그 어떤 누구에게도 원망과 불평을 쏟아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천국에서까지 부자의 그 무례한 행동을 다 참고 견뎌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마음의 온도는 몇 도십니까? 혹시 부부가 계시다면 상대방의 가슴에 손 한번 대보시기 바랍니다. 대보시라고요. <laughs> 뜨겁지 않으십니까? 여러분들의 마음의 온도를 높이는 것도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이렇게 나사로가 이런 삶을 살게 된 이유가 어디 있는 것일까요? 어떻게 그런 힘든 고난 속에서 넘어지지 않고 승리의 삶을 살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오늘 이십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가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갔다는 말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원래 유대인들은 의인들이 죽어서 천국에서 복락을 누릴 때 바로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갔다는 표현을 사용하곤 했습니다. 이 말은 뭐를 얘기하냐? 바로 나사로가 이 세상을 살면서 정말 의롭게 살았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철저하게 신앙으로 살았고 말씀으로 살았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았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아브라함 품에 안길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한 천국에서 위로를 받게 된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 어떤 존재가 되고 있습니까? 원래 비유라는 것은 지어낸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미 우리 목장들은 공부를 통해서 배우셨지만 이 비유라는 것은 당시 실생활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예로 들어 설명하는 것이 바로 비유였었습니다. 따라서 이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 역시 지어낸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 이야기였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사용하신 그 많은 비유들 중에 사람의 이름이 언급되는 비유는 몇 가지입니까?
나사로 비유가 유일한 경우입니다. 사실 예수님은 수없이 많은 비유를 사용하셨는데 놀랍게도 그 많은 비유 중에 등장하는 많은 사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유일하게 이름이 등장하는 사람은 이 나사로밖에 없다는 사실. 이것은 무엇을 얘기하겠습니까? 예수님은 이 나사로 이름만큼은 기억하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아니, 이 나사로 이름만큼은 모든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싶었다라는 것입니다. 기억되게 하고 싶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도적으로 그의 이름을 비유해서 사용하신 것입니다. 한마디로 나사로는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이름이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부자는 어떻습니까? 거지인 나사로의 이름은 계속해서 언급되고 있지만 부자 이름은 어디에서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없습니다. 나사로는 이 생에서도 그 이름이 언급되어졌고 내세에서도 언급되고 있지만 이 부자는 이 생에서도 내세에서도 그의 이름이 조금 더 아예 언급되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부자는 세상에서 얼마나 사람들에게 많이 그 이름이 불려졌겠습니까? 하지만 내세에서는 그의 이름이 기억되지 않고 있습니다. 아무도 그 이름을 불러주지 않습니다. 심지어 아브라함도 그 부자 이름을 부르지를 않습니다. 그냥 단지 예라고 말하는 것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왜? 부자 이름은 기억될 필요도 기억하지도 말아야 될 이름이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사실입니다. 영원히 멸망받을, 심판받을 이름이었기 때문에 아예 성경에서 하나님의 마음에서 기억에서 지워버린 것입니다. 하지만 나사로는 절대 잊을 수 없는 이름이었기 때문에 비유를 통해서까지 예수님은 그의 이름을 알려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어떤 사람이십니까? 하나님께서 기억하는 사람, 하나님께서 기억하는 이름이십니까? 아니면 아예 기억조차 하기 싫은 이름이십니까? 그래, 여러분 이왕 예수 믿는 거라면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사람, 하나님 마음에 새기고 싶은 그런 이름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 나사로처럼 어떤 상황에서 끝까지 믿음으로 하나님 붙들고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시간 우리 함께 영상 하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여러분들 그 실제 있었던 한 이야기가 이제 선교사님을 통해서, 중국에서 사역하시는 선교사님 통해서 이게 전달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삶의 어떤 고통과 위기와 아픔 속에서도 반드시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를 버려두거나 홀로 두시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때가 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것이고 우리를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속에 머물게 하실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에게도 부자의 길과 나사로의 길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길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물론 이 세상에서 잘 살다가 저 세상에서까지 천국에 가는 것을 누구나 다 바랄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 그렇게 할 수 없다면 부자의 길과 나사로의 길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된다면 과연 어떤 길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차라리 가난하게 살지라도 병들지라도 하나님을 놓지 않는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세향교회 성도들만큼은 바로 그렇게 나사로의 삶을 선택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인생의 위기와 고난 속에까지도 그 모든 아픔까지도 이것이 바로 주의 은혜임을 고백할 수 있는, 끝까지 믿음을 지켜낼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 소망이 다 사라진다 할지라도 우리가 계획하고 꿈꿨던 모든 일들이 다 막힌다 할지라도 심지어 병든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것이 주의 은혜임을 고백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믿음의 성장, 그 믿음의 수준까지 이르도록 저희들을 지켜주옵시고 삶의 위기 속에 쉽게 불평하고 좌절하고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들이 아니라, 이름 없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이름, 하나님이 평생 잊지 못할 그런 사람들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